반복되는 다이어트 실패와 그 이유는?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원인은 바로 식욕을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음.
이런 말을 그냥 두 글자로 바꾼다면 과식입니다.
네. 아.
과식, 과식은 뭐 배가 터질 때까지 먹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하루에 드시는 양 자체로만 본다면 과식이 아닌 것 같지만 몸이 필요로 하는 에너지의 차원으로 본다면 그 에너지가 제때 필요로 할 때 공급되지 않고 잉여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것 그 자체가 바로 과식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다이어트 때문에 유하나 씨 같은 분은 이제 저녁을 굶는 분들 있어요.
그쵸.
그런 분들도 과식입니까?
네, 맞습니다. 그런 분들도 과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왜?
어, 저녁을 굶었는데 왜 과식이에요? 안 먹었으니까 소식이지.
화를 내지 말고.
네, 사실 에너지원이 제때 공급되지 않는다면 일단 우리 근육에서 단백질을 꺼내 쓰고요.
예, 예. 음.
그 단백질이 이마저 고갈된다면 이제 지방을 태워서 쓰게 됩니다.
음.
그런데 우리 몸에서 그 근육이 소실될 때는 살이 빠진다라는 인식을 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근육이 줄게 되면 아무리 적게 먹는다고 하더라도 바로 다음에 먹는 식사가 지방으로 축적되기 때문에 음.
아하.
비만해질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즉 과식을 하지 않아도 과식의 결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와, 이것도 헷갈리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말을 과식이라고도 쓰고 폭식이라고도 쓰고 뭐 여러 말을 쓰는데 이 과식에 대한 재정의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음.
과식이란 뭐라고 해- 얘기를 하고 생각해야 됩니까?
근데 일단은 자기 능력 밖에 일을 하는 게 다 과하다고 표현하고 과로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위 입장에서 봤을 때 위를 과로시키는 일이 과식이죠, 사실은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 위가 내 위기 때문에 아껴 써야 되는 게 사실 맞고요.
음.
모자라도 과해도 결국 우리 몸에서는 문제가 생기고 대사량이 나중에 떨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소식이 과식이 될 수 있는 부분도 그겁니다.
음.
꼭 필요한 약을 그날 그날 주지 않으면 그 외의 거는 전부 다 내 몸한테는 과로를 만들 수 있는 어.
음.
음식이다.
음.
그게 이제 과식이라고 볼 수 있고 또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먹어야 될 때 먹어야 된다. 그 타이밍을 놓치는 것도 과하게 돼버리는 결과를 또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배 터지게 먹는 게 잘못됐고 배 섭섭지 않게 먹는 게 가장 좋다.
음. 음.
예, 우리 섭섭지 않게 넣었다 했을 때 엄청 넣진 않잖아요.
아, 섭섭지 않게. 예.
그죠? 그 정도의 식사를 꾸준히 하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지금 아까 헛헛하다는 표현을 했는데 허전한 느낌, 우울한 느낌 이러면 뭐가 입에 들어와야 그게 풀릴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렇지. 감정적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이건 내 몸에서 에너지가 필요로 한 게 아니라 내 감정을 달래기 위해서 음식이 들어온다는 거죠.
예.
이것도 넓은 의미에서는 과식이죠.